오늘도 부처님께서 지혜로운 삶을 살기 위해 재가신도에게 해주신 내용을 주제로 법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는 제석천왕이 천신으로서의 수명이 다해갈 때 부처님의 법문을 들은 공덕으로 그 자리에서 다시 태어날 수 있었고, 그 은혜에 대하여 보은하기 위해 부처님께서 이질에 걸리셨을 때에 병수발을 들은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오늘은 부처님의 공덕을 생각하면서 나무불 하는 공덕이 얼마나 큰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릴 테니 잘 들어보세요. 라자가에 사는 두 소년은 하루 종일 구슬치기를 하며 놀고 있었습니다. 그중 한 명은 불교 신도의 아들이었고 다른 한 명은 이교도의 아들이었습니다. 불교 신도의 아들은 구슬을 던질 때마다 붓다의 공덕을 회상하고 나모 붓다싸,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라고 외치며 구슬을 던졌습니다. 다른 소년은 이교도 스승의 공덕을 외치며 스승에게 귀의합니다 라고 외치며 구슬을 던졌습니다. 하지만 매번 불교 신도의 아들이 이겼고 이교도의 아들은 구슬을 잃었습니다. 이교도의 아들은 그가 어떻게 해서 매번 이기는지 알려고 그의 행동을 유심히 지켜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였습니다. 이 소년은 부처님의 공덕을 회상하고 나무 붓다싸라고 외치고 구슬을 던진다. 그렇게 해서 항상 나를 이긴다. 나도 그렇게 해야겠다. 그래서 그 이교도의 소년도 붓다에 대한 명상을 시작했고 익숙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이교도였던 소년의 아버지가 땔나무를 하려고 아들을 데리고 소가 끄는 수레를 끌고 출발했습니다. 아버지는 숲으로 가서 수레에 장작을 가득 싣고 되돌아오다가 도시 밖 화장터 가까이에 있는 우물가에서 멈추었습니다. 아버지는 소의 멍에를 풀어주려고 먹이를 주었습니다. 그런데 저녁이 되자 소는 자기 마음대로 도시로 들어가는 다른 소떼를 따라 성 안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집 마차꾼이 소가 사라지자 소를 찾아 성으로 들어갔습니다. 아직 해가 지지 않은 시간에 소를 찾아 출발했지만 성문을 찾지 못해 헤매다가 성문에 도착했을 때에는 이미 닫힌 후였습니다. 소년은 아버지가 오기를 기다리다가 밤이 되자 수레 아래에 누워 잠이 들어버렸습니다.
라자가하는 원래 약하가 자주 출몰하는 지역이었고 소년이 자고 있는 곳은 화장터와 아주 가까운 곳이었습니다. 이때 두 약하가 돌아다니다가 소년이 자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한 약하는 화장터에서 먹이를 구하는 잘못된 믿음을 가진 자였고 다른 약하는 바른 믿음을 가진 자였습니다. 사견을 가진 약하가 정견을 믿는 약하에게 말했습니다. 이 녀석은 우리 먹이다. 이 녀석을 잡아먹자. 그만둬. 이제 그런 나쁜 생각을 좀 버려라. 정견을 믿는 약하가 사견을 가진 약하를 말렸음에도 불구하고 사견을 가진 약하는 그의 말을 무시하고 소년의 발을 잡고 끄집어내려고 했습니다. 이 순간 소년은 붓다에 대한 명상에 아주 익숙해져 있었기 때문에 깜짝 놀라며 습관적으로 외쳤습니다. 나무 붓다싸! 그러자 사견을 가진 약하가 두려움에 휩싸여 뒤로 물러났습니다. 이때 정견을 가진 약하가 말했습니다. 우리는 해서는 안 될 짓을 했다. 우리는 벌을 받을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정견을 믿는 약하는 소년을 보호하고 사견을 믿는 약하는 성으로 들어가서 왕의 접시에 음식을 가득 담아가지고 돌아왔습니다. 두 약하는 마치 부모처럼 소년을 일으켜 음식을 먹이고 소년을 보살폈습니다. 두 약하는 신통으로 왕 이외에는 보이지 않게 왕의 접시에 자신들이 한 일을 적어서 수레 위에 얹어놓고 밤새도록 서서 수레를 지키다가 떠나갔습니다. 다음 날 왕궁 부엌에서 당황한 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도둑들이 왕의 접시를 훔쳐갔다. 사람들은 성문을 잠그고 도시를 수색했습니다. 성 안에서 접시를 찾지 못하자 그들은 성 밖으로 나가 수색하다가 장작 수레 위에 놓여있는 황금 접시를 발견했습니다. 그들은 소년을 도둑으로 생각하고 체포했습니다. 도둑을 잡았다. 그들은 소년을 왕 앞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왕은 접시에 적혀있는 글을 읽고 소년에게 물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폐하, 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어머니 아버지가 밤새 나를 지켜주었고 저는 두려움 없이 잠만 잤습니다. 제가 아는 것은 그것뿐입니다. 그때 소년의 부모가 왕궁에 와서 자초지종을 보고했습니다.
왕은 세 사람을 부처님께 데리고 가서 이 일을 전부 말씀드렸습니다. 부처님이시여, 붓다에 대한 명상만으로 위험으로부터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까? 아니면 법에 대한 명상이나 다른 명상으로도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까? 대왕이여, 붓다에 대한 명상만이 보호를 받는 것이 아닙니다. 6가지 명상 수행에 잘 숙달되어 있으면 다른 보호수단이나 방어수단이나 주문이나 귀신을 쫓는 풀 같은 것이 필요 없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게송으로서 6가지 명상을 설명하셨습니다. 늘 성성하게 깨어있는 고따마의 제자들은 밤이나 낮이나 항상 붓다의 덕성을 명상한다. 늘 성성하게 깨어있는 고따마의 제자들은 밤이나 낮이나 항상 법에 대해 명상한다. 늘 성성하게 깨어있는 고따마의 제자들은 밤이나 낮이나 항상 승가의 공덕에 대해 명상한다. 늘 성성하게 깨어있는 고따마의 제자들은 밤이나 낮이나 항상 몸의 32 부분에 대해 명상한다. 늘 성성하게 깨어있는 고따마의 제자들은 밤이나 낮이나 항상 해치지 않음을 즐거워한다. 늘 성성하게 깨어있는 고따마의 제자들은 밤이나 낮이나 항상 마음 공부에서 즐거움을 느낀다. 뗄나무 진마차꾼의 아들은 붓다의 공덕을 명상하고 귀의하는 말로써 약하에게 죽음을 당할 수 있는 위기를 벗어났습니다. 부처님에 대한 공덕을 생각하는 것이 바로 명상입니다. 부처님께서 살아계셨을 때부터 부처님에 대한 공덕을 생각하는 대표적인 명상이 바로 여래십호입니다. 여래십호는 부처님의 공덕에 따른 10가지 명칭을 말합니다. 여래십호는 여래, 응공, 정변지, 명행조, 선서, 세간의, 무상사, 조호장부, 천인사, 불세존입니다. 여래는 드높은 깨달음에 도달했는데 그곳에 머물지 않고 중생에게로 오신 분이라는 뜻입니다. 응공은 모든 천신과 인간의 공양을 받을 수 있는 분이라는 뜻이고, 정변지란 바르고 보편적인 진리를 깨달으신 분이라는 뜻이며, 명행족이란 세상에 필요한 모든 지식을 다 아시고 올바로 실천함이 완벽하신 분이라는 뜻이고, 선서란 고통의 바다를 잘 건너서 깨달음의 언덕에 이르신 분이라는 뜻이며, 세간해란 세상의 모든 것을 꿰뚫어 아시는 분이라는 뜻이고, 무상사란 위없이 가장 뛰어나신 분이며, 조우장부란 중생을 잘 이끄시는 어른이라는 뜻이고, 천인사란 천신들과 인간들의 스승이라는 뜻이며, 불이란 완전한 깨달음에 이르신 분이라는 뜻이고, 세존이란 세상에서 가장 존귀하신 분이라는 뜻입니다. 이러한 부처님의 10가지 공덕은 부처님께서만 지니신 능력입니다. 이러한 부처님의 능력인 공덕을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큰 이익이 됩니다. 여러분도 부처님의 공덕을 자주자주 생각하시고 부처님께, 부처님의 가르침에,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스님들께 귀의함으로써 공덕이 많이 생겨서 이 세상의 어려움을 피하고 행복한 삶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만 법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